안녕하세요, 찬호입니다. 장사는 실전이다, 찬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사는 실전이다, 찬호입니다. 어, 제가 항상 집객이 중요하다, 집객이 중요하다, 집객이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럼 집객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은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집객은 진짜 단순한 거예요. 뭐냐, 손님 오게 하면 끝이잖아요. 손님 오게 하면은. 그러면, 그러려면요, 목이 좋으면 돼요. 참 쉽죠? 목이 좋으면 돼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목만 좋으면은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제가 장사를 말할 때 계속 목 얘기를 한 거예요. 목 얘기를. 제가 말씀드린 거의 태반이 아마 목 얘기일 거예요. 따로 그 건을 빼서 얘기할 때도 목 얘기를 했었고, 목 얘기를 하면서 권리금이 있는 매장들이 통상 좋은 매장들이다. 그러나 권리금 매장들이 비싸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사장이 잘못한 매장, 사장이 실수한 매장을 차, 찾아서 권리를 깎고 들어가는 게 어떻게 보면 초, 초보자들한테는 베스트다 말씀을 드렸던 거고, 사실 목만, 목만 좋다고 하면은 그, 그다지 뭐 고, 고민하고 그럴 게 없어요. 집객은. 목이 좋으면요, 손님이 넘쳐 흘러가지고 힘들 때가 더 많아요. 아니, 당장 고기가 나가야 되는데 내가 고기가 없어. 고기가 너무 잘 팔려. 환장하겠어. 목이 좋으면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안 그럴 것 같죠? 그렇게 돼요. 목이 좋으면. 그래서 목 좋은 자리에 수억씩 권리금 주면서 들어가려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사실. 근데 참 안타까운 게 많은 초보 장사 시작하시는 분들이 목이 안 좋은 곳에서 장사를 시작해요. 참 안타까운 건데 저도 그랬고, 왜냐면은 가지고 있는 돈이 제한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돈이 제한되기 때문에 그 돈 안에서 자리, 매장 자리를 잡다 보니까 목이 안 좋은 곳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제가 아는 사장님 같은 경우도 아, 그렇게 자리를 잡으셨더라고요. 그러면은 목이 안 좋으면은 노출이 안 돼요. 노출이 엄청 힘들어요. 진짜 안타까운 건데, 저는 가지고 있는 돈은 다 목, 목 잡는 데 쓰라 그래요. 나머지 물때니 안에 시설하고 그런 것들은 대충 하든지 인건비를 최소화시키든지 대출을 받든지 하더라도 목에다 최대한 많은 돈을 쓰라 그래요. 목이 좋아야지 장사가 되죠. 당연한 거예요, 그거. 집객도 목이 좋으면 당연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당연히. 아무 이유 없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안 좋은 매장에 들어갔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때부터는 이제 개인의 스킬이 필요하게 됩니다. 무슨 스킬이냐? 목, 자, 목이 좋다는 건 뭘까요? 사람이 유동이 많다는 거고, 유동이 많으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제일 먼저 사람들이 여기에 그 내가 여기에 이런 매장이 있다는 걸 처음에 인지하게 돼요. 인지. 인지가 처음이에요. 인지가. 그리고 여기에 이런 매장이 있으니까 한번 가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 선택 판단, 선택 판단이 두 번째가 되고요. 그 선택 판단에서 아, 누가 그러던데 거기에 그 매장이 좋다더라. 그래서 가야 되겠다. 가봐야 되겠다. 그리고 마지막이 아, 거기서 세일 안 된더라. 가야 되겠다. 이 네 단계로 이루어져요. 이해하시겠나? 자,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처음에 거기에 거, 그 매장이 있다. 인지. 그리고 두 번째, 거기 그, 아, 그 매장, 매장에 한번 가봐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뭐야? 동기부여라고 해야 되나? 예, 동기부여. 그리고 마, 그 세 번째가 마지막이 그 매장에 가야 되겠다는 결심하고 실행. 세 번째. 보통 세 번째에서 끝나는 경우도 많아요. 네 번째가 실행이고요. 사람은 생각하다가 실제 움직이는 게 핵심이거든요. 이해하시나? 자, 정리할게요. 사람은 인지하고요. 인지하고 생각하고 행동해요. 맞죠? 사람은 보고 알고 그 다음에 행동을 해요. 마찬가지로 자, 그 어디, 어디 매장에 이, 간다고 하면은 간다는 건, 간다는 사실은 사실 거기에 매장이 있다는 걸 알게 되는 인지, 그리고 거기에 매장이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라는 호감. 세 번째가 거기 매장에 가야 될 이유가 생기는 동기부여, 그리고 거기 매장에 가야 된다는, 어, 실행. 이 네 단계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시 정리할게요. 인지, 호감, 동기부여, 실행. 이 네 단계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매장 자리가 안 좋다고 하면은, 매장의 자리가 안 좋다면은 처음에는 내가 여기서 장사한다는 걸 알려야 돼요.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야 돼요. 알려야 돼요. 알려야 돼요. 알린다는 거는 그건 뭐냐? 인지. 사람들한테 인지를 시키는 거예요. 제 가게가 지금 매장이 한 자리에서 지금 오 년째 하고 있는데, 제 아파트 뒤에 천 세대가 살아요. 천 세대가, 천 세대 중에 한 오백 세대는 아직도 제가 여기서 장사하는지 몰라요. 사실 저는 여기서 먹고 살만하기 때문에 홍보 안 했어요. 근데 인지시켜야 돼요. 홍, 근데 홍보해야 되는 거죠. 홍보는 돈이 들, 돈과 노력이 들어야 돼요. 자, 홍보는, 홍보하는 방법은 첫째, 현수막, 둘째, 뭐 전단지 같은 광고, 전단지 찌라시 돌리고, 셋째, 직접 가서 인사드리고, 사람들 많이 모였을 때 인사드리고, 그런 방법이 있고요. 또 개별적으로 나하고 다, 다수, 나하고 소수, 이런, 어, 관계를 계속 맺어가는 게 있고요. 둘, 그런 방법도 있고, 에스엔에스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건 이제 본인이 고민해서 선택, 그 선택하시면 돼요. 우선 알려야 돼요. 내가 여기서 장사하고 있다는 거. 그럼 사람들은 생각해요. 거기 가게가 생겼대. 보통 사람들은 거기 가게 생겼대? 그리고 한번 가볼까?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갔다 온 사람이, 이게 중요해요. 이게 동기부여. 호감, 호감이라는 게 중요해요. 갔다 온 사람이 거기 맛있다더라, 거기 진짜 좋다더라 라고 하면은, 어, 거기 좋대? 라는 호감이 생겨요. 그 호감을 가져야만 돼요. 그리고 호감을 가진 다음에, 아, 내가 무슨, 언제 무슨 일이 있으니까 한번 가봐야 되겠다라는 그, 그, 그거를 이끌어줘야 돼요. 동기부여 시켜야 돼요. 그럼, 근데 동기부여된 거를 실행시키는 거는 내가 그 고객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세일을 하는 거예요. 대대적으로. 아니면은 미끼 상품을 건다거나, 아니면 소주 무료! 식당 뭐 술집 같은 경우 소주 무료! 고깃집이 그거 많이 하죠. 소주 무료! 그런 방식을 더, 그런 방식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 이 참 설명하기 어렵네요. <laughs> 집객은, 집객은 손님을 내 가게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내 가게 들어오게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집객에서 인지, 인지 단계까지는 내가 돈 쓰고 하면 쉬워요. 근데 손님이 호감, 내 가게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게 하는 단계가 내가 아무리 내 가게가 좋다고 떠들어봤자 큰 의미가 없어요. 사람이란 존재는 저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말해, 말하고 나랑 친한 사람이 나한테 얘기하는 게 더 중요해요. 얘가, 얘, 다른 사람, 그 내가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아무리 떠들어봤자 별 관심이 없어요. 사람이 되게 웃긴 게요. 어, 벌거벗은 임금님 아시죠? 벌거벗은 임금님. 벌거벗은 임금님하고 똑같아요. 사람이라는 존재가. 그 이 사람, 내가, 내가 친한, 나는 맛이 없어요. 먹었을 때 식당 가서 마, 먹어보니까 맛이 없어. 근데 내 친구들이, 친구들이 다 맛있다 그래. 그러면 나, 내가 뭐라 그래야 되냐 하면은, 야, 맛있지 하면은, 어, 맛있네. 이렇게 돼버려요. 사람 심리가 그래요. 사람 심리가. 때문에 내, 내 가게에 온 산, 온 사람, 손님한테 최대한 고객 만족을 드릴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 손님이 이 손님한테 전파가 되고, 이 손님이 이 손님한테 전파가 되고, 전파가 되고, 전파가, 전파가, 전파가 되고, 전파가 돼서 이 사람들이 그 이제 광고 효과, 인지, 인지가, 인지하는 사람들이 커지게 돼요. 인지하는 사람이 커지고 호감을 가진 사람이 커지게 돼요. 하, 지금 말씀드린 걸 다시 한번 정리해가지고 <laughs> 네, 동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너무 어렵게 말을 하는 것 같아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집객은 그래요. 첫 번째는 인지시켜야 되고, 내 가게, 내 가게가 여기 있다는 걸 인지시켜야 되고요. 두 번째가, 아, 이 사람들이 내 가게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게 만들어줘야 돼요. 세 번째가 내 가게에 와야 될 동기를, 동기, 동기를 만들어줘야 되고요. 네 번째가 그걸 실행시켜야, 실행시키, 실행시켜야 돼요. 근데 그 실행시키는 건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동기부여까지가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컨트롤, 컨트롤 할 수 있는 영역과 내가 컨트롤하지 못한 영역이 있는데, 실행 이 부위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위가 아니에요. 하기 때문에 나는 동기부여까지는 해줘야 되는데, 동기부여라는 거는, 어, 세일을 한다든지 어떠한 이벤트를 만들어줘야 돼요. 이벤트를. 이벤트 만들어주면은 이 사람들은 제 가게 한번 와봐요. 식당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래서 겨, 그 경품 행사 같은 행사, 오픈 세일할 때 경품 행사를 한번 말씀드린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경품 행사 같은 거 세일하자, 그 한번 치잖아요. 그러면 손님들이 와요. 집객에 대해서 대략 그 간단한 설명이었고요. 어쨌든 집객이라는 거는 내 가게 손님이, 내 가게 문턱에 손님이 들어오게 하는, 들어오게 하는 활동이에요. 그거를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찾아가지고 노력하는 게 장사꾼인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목 좋은 곳에 가세요. <laughs> 목 좋은 곳으로 가시면은 집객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이해하시죠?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